안녕하세요 여러분, 레이싱보이 코리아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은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V시리즈 쇼크에 대한 각 부위별 조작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그런 영상입니다. 저희가 지금 현재 계속 판매를 하고 있는 V시리즈 쇼크에 지금 VD 시리즈와 VS 시리즈입니다. 그냥 봤을 때는 그리 큰 차이가 없죠. 자, 무엇이 다르냐? VD는 EI, EI, EI가 있고요. VS 시리즈는 EI, EI, EI는 없어요. 자, 그러면 먼저 preload 조정부터 이야기 드릴게요. 즉 preload 조정, 스프링의 장력 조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자, 이 스프링 장력 조정을 하기 앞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? 위에 상단 부분에 있는 대구경, 이 대구경 너트를 돌려서 장력 조절을 해야 되는데, 하기에 앞서서 이 육각 볼트를 먼저 풀어 주셔야 돼요. 꼭 먼저 풀어 주셔야 돼요. 풀지 않고 돌렸다가는 안에 나사산이 뭉개져 버립니다. 그래서 꼭 먼저 풀어주고 돌리셔야 됩니다. 이거 돌릴 때 어떤 걸 하느냐, 각 그 박스 안에 보면 이런 공구가 들어있어요. 이 공구를 여기 홈에다 넣고 돌려주시면 돼요. 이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. VD 시리즈 같은 경우에 이 컴프레션을 조정해 주셔야 되는데요. 이 컴프레션은 마이너스와 플러스 방향으로 돌리시면서 조정해 주시면 돼요. 자, 마이너스 방향은 내려가는 압축력의 속도가 빠르고, 그 다음에 플러스 쪽으로 가게 되면 내려가는 압축력의 속도가 굉장히 좀 느려집니다. 이거를 각 그 도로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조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. 밑단 부분에 있는 리바운드입니다. 리바운드는 다시 되돌아 올라가는 속도를 조정해 주는 아이예요. 이 기능은 S와 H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되는데, S는 soft, H는 hard 방향 쪽입니다. 그래서 S 쪽으로 돌릴수록 다시 되돌아 올라가는 속도가 빠르고, H 방향으로 돌릴수록 되돌아 올라가는 속도가 느려집니다. 하지만 이거 하나 아셔야 되는 게, on-road 세팅에서는 리바운드와 컴프레션 기능을 너무 하드 방향으로 돌리시면 안 돼요. 그래버리면 오히려 브레이킹 시나 코너 시에 오히려 차체 제어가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. 여하튼 쇼크의 제일 첫 번째 중요한 것은 스프링 preload를 내 몸무게에 맞춰서 조정해야 된다. 이걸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. 이번 22년도 제품들부터는 생산 라인에서 필요한 이런 조립용 볼트 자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손대서는 안 되는 볼트입니다. 이건 절대로 건드리시면 안 돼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카톡을 통해서 저희에게 물어 주십시오. 아니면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갖은 여러 가지 질문해 주시면 빨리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